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샬롬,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3장 1절로 13절의 말씀인데요. 낙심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에베소 성도들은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옥중서신 4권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외우기 쉽게 앞자만 따서요. 에골, 빌, 빌 이렇게 외우시면 옥중서신 에골, 빌, 빌 연상이 되어지죠. 이렇게 4권의 성경이 로마 감옥에서 썼던 사도 바울의 편지인데요. 에베소서 이 말씀 그리고 이 성도들이 바로 그러한 일로 인하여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십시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던 이유는요, 자신의 잘못, 자신의 탐욕과 욕망을 채우고자 무리수를 두었기 때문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뭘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일을 전했던 복음 사역으로 말미암아 로마 감옥에 나는 갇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보세요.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다. 경륜이라는 단어가 에베소서에 줄곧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구원 계획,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3절입니다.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자, 여기서 말하는 비밀은 무엇이냐고요? 6절로 가보시죠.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삶의 변화가 이루어졌음을 얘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비밀이라는 용어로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비밀이라고 할까요? 간단합니다. 이 맞는 이야기를 아무리 얘기를 해도요, 믿지 않는 자들은 도저히 받아들이지도 않고 용납하지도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무엇입니까? 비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나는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감추어진 것. 감추려고 감춘 게 아니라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감추어진 것과 똑같은 비밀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하지만 이제 그 비밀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한다. 무엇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인하여. 그 십자가 죽음과 자신을 기꺼이 깨뜨려 줌. 우리 어제 본문 보았잖아요. 자기 육체로 헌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통하여 이제는 그 비밀을 더 많은 이들에게, 모든 이들에게 우리는 전하며 나아가야 함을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본문 7절로 9절까지를 보시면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사명의 길은 이런 거야. 소위 비전을 제시합니다. 7절을 보세요. 이 복음을 위하여. 실은 이 한 단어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죠. 이 복음을 위하여, 나 자신을 위하여, 나의 명예를 위하여, 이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8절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여러분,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들에게 진짜가 될 때 너무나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욱더 깊게 깨닫게 되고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깊게 깨닫는 그 비례한 만큼 나의 나됨이 어떠한지도 더 진실되게 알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의 사역 초기입니다. 나는 모든 사도 중에 모든 사도보다 지극히 작은 자다. 사역 초기 때는요, 함께 사역을 했던 다른 사도가 비교 대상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에베소서 3장 8절은 비교 대상이 달라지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하지만 아십니까? 사역 말기가 되면 우리가 이미 디모데전서에서 보았어요. 1장 15절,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비교 대상이 점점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사역 초기 때는요, 모든 사도보다, 사역 중기 때는 오늘 본문 모든 성도 중에, 하지만 사역의 끝마무리를 할 때가 되니 뭐가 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자, 이게 무엇이냐고요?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의 모든 면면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이루어 가시고 또한 그 이루어 가심을 발견하며 깨달을수록 나의 나됨이 정말 어떠한지를 알게 되는 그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로 가보십시오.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십니다. 이것을 위해서 나는 앞으로도 달려가노라. 자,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을 혼자 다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혼자 다 책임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10절을 보십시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반드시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러한 복음 사역들은 이어져야 합니다. 이게 교회와 나, 교회와 성도와의 선순환의 관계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예수 호매실 교회, 이러한 교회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무엇을 알려요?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12절로 가보십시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탁월해서가 아닙니다. 담대함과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임을 오늘도 확신하며 그 확신과 담대함을 통하여서 우리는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나로 말미암아 모든 근거를 두지 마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고로 하나님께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그리할 때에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뭐예요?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낙심하고 계십니까?
그 자리에서 일어서십시오. 어떻게 일어서냐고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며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일을 어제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일은 오늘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아감을 통하여 오늘 금요일 우리들에게 주신 삶의 현장 가운데 그 승리를 맛보며 낙심을 털어버리고 승리와 기쁨과 감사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되는 그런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